안녕하세요. 크리스차입니다. 오늘의 따끈따끈한 listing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욕슨 Park 지역에 위치한 새로 지은 컴플렉스 키스톤입니다. 이 키스톤에 지금 위치한 여기 이 유닛은 방이 4개, 화장실 4개, 1643의 코너 유닛입니다. 자, 이 유닛은 사실은 completion 하신 지가 지금 4개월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유닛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 이 유닛을 사시는 바이어들께서는 사실은 새 유닛을 GST를 안 내시고 새 유닛을 사게 되시는 겁니다. 자, 여기는 코너 유닛이면서 아주 레이아웃이 오픈되어 있는 그런 유닛입니다. 자, 제가 잠깐 잠깐 보여드릴게요. 우선 보셨을 때 아주 큰 countertop을 가지고 있고 island가 아주 넓은 kitchen이 보여지십니다. 자, 여기 이 유닛의 특징으로는 사실 어떻게 보면 single house 같이 Natural Gas Forced Air Heating입니다. 모든 분이 다 아시다시피 아주 에너지 efficient한 그런 heating 시스템이고요. 거기에 맞물려서 지금 cooktop도 가스고요. 밖에 있는 바베큐 hookup도 가스 바베큐 hookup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천천히 저하고 같이 보시면서 지금 어떻게 보이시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정말 4개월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, 그러면서 2년, 5년, 10년 warranty가 따끈따끈하게 살아있는 새로운 그런 유닛입니다. 자, patio를 보실 테요. Patio 보셨을 때, deck을 보셨을 때 넓은 space와 맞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쪽에 가스 바베큐 hookup이 있기 때문에 따로 propane tank를 설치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. 들어가면 아주 큰 dining table이 놓여져 있습니다. 바로 kitchen 앞에 있으면서 바로 여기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넓은 space로 나눠져 있으면서 어느 정도 벽을 유지하면서 프라이버시를 유지할 수 있는, 그러면서 조금은 독립된 공간을 보여주면서 이쪽에 걸어가실 때는 living room이 펼쳐집니다. 자, 이 living room을 보셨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너 유닛이기 때문에 넓은 사이즈의 low E window가 아주 곳곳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같이 걸어 다니시면서 투어를 하실 건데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 4개, 화장실 4개의 구조를 보시면서 저와 함께 감상을 해 보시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
요즘 5월 마켓을 봤을 때 전에 마켓하고 틀리게 많이 양상이 달라졌는데요. 요즘 같은 마켓은 특히 바이어분들한테는 GST를 내지 않으면서 반면에 따끈따끈한 brand new unit을 살 수 있는 최적의 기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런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새로 나왔으면서 2년, 5년, 10년 warranty가 잘 살아있는 이런 brand new unit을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잘 활용하신다면 정말 좋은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listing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